방금 전에 나일론 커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깎은 부분입니다. 호두나무 밑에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정리가 되었습니다. 나일론 커터를 이용해서 깎아도 지금같이 이렇게 깔끔하게 깎입니다. 지금 깎지 않은 부분과 이렇게 비교해서 보시면 저희 저 위에 쪽에 전부 다 풀 관리를 하지 아직 깎지를 않아서 이렇게 풀이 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일론 커터를 이용해서 저희가 깎아주는데, 저는 항상 이 예초기를 두 대를 들고 다닙니다. 물론 예비로 하는 것도 있지만 한 대는 저희 예초기 상당히 많이 낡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한 대는 지금같이 이렇게 나일론 커터, 지금 이런 식으로 나일론 커터가 달린, 나일론 줄이 달린 이런 커터를 이용해서 풀을 베고, 하나는 지금 차에 이렇게 실려져 있는데 지금같이 보시면 얘는 뭘로 되어 있냐면 이도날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도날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대 다 예초기가 두 대 다 하나는 좀 사용을 많이 하고 하나는 제가 중고로 구입했지만 두 대 다 같은 제노아 예초기입니다. 근데 제노아 예초기가 조금 다른 예초기보다 가볍고 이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제가 두 대를 들고 다니냐면, 저렇게 이도날로 되어 있는, 방금 전에 보신 이렇게 이도날로 되어 있는 저런 예초기는 좀 강한 풀 또는 나무 가지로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을 뭐를 이용해서 제초를 하냐면 지금같이 이렇게 이도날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부드러운 풀이나 지금같이 방금 전에 깎았던 이런 부분에는 뭐를 이용해서 예초를 하냐면 나일론 커터, 지금같이 이렇게 보시면 나일론 커터를 이용해서 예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나일론 커터를 이용해서 풀베기를 한 곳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 위에 부분까지 풀베기 작업이 끝났는데 저 위에 보시면 풀베기를 하지 않은 곳과 한 곳이 이렇게 구별이 됩니다. 지금 풀베기를 한 곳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돌이 많은 곳은 이도날을 쓰면 상당히 위험합니다. 이럴 때는 반드시 나일론 커터를 쓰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나일론 커터를 사용할 때 단점이 많습니다. RPM을 많이 올려야 돼서 소리가 시끄럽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과 같이 이렇게 뭐를 사용하냐면 귀마개를 꼭 해줘야 되고 안전 보호장구를 풀튀지 않게 잘 사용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기름도 많이 소비되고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또한 이도날에 대한 또 단점이 있습니다. 이도날 상당히 위험합니다. 경사진 곳에 하시다가 넘어진다든지 이러면 상당히 위험하기 때문에 이도날을 할 때는 상당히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 지금과 같이 이렇게 풀베기를 5월 말 또는 6월 초에 실시를 하면 호두 수확 전까지 앞으로 두 번을 더 풀베기를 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될 수 있으면 나무가 좀 자라면 풀베기를 조금 늦게 해서 1년에 한 두 번 정도만 할 수 있게 해야 됩니다. 나무가 어릴 때는 자주 풀을 깎아서 주위에 벌레가 생기지 않게 해야 건강한 호두나무를 키워야 됩니다.